부처님의 십 대 제자, 대표적인 계행의 제자 우바리.
우바리는 계행이 왜 중요한지 부처님께 물어봅니다.
우바리여, 계행은 수행의 기초이다. 올바른 행동과 마음가짐이 없다면 진정한 깨달음에 이르기 어렵다. 계행은 내면의 평화를 이루고 타인과 관계를 개선하는 첫걸음이니라.
그렇다면 세존이시여, 계행을 잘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?
우바리여, 자기 성찰이 중요하다. 자신을 돌아보고 잘못된 점을 개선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. 계행을 지킨다는 것은 단순히 규칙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그 이면에 있는 가르침을 이해하고 실천하는 것이다.
세존이시여, 만약 계행을 실천하지 못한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?
우바리여, 실천을 두려워 말라. 중요한 것은 계행을 지키려는 마음이다. 그 자체만으로 큰 의미가 있다. 꾸준한 수행이 결국 해탈로 이끄는 길임을 명심하라.